재미난 삶터 만들기의 정영숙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영숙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분의 사연입니까?
네, 오늘 편지의 사연은요. 어, 대전 대적, 대덕구 송천동에 사시는 김순민 씨의 편지입니다.
네.
네, 월남전에서 사고로 다리를 다치시고 또 술로 세월을 견디던 아버지께서 아내를 하늘로 먼저 보내고 술도 끊으시고 또 육남매를 홀로 기르셨다고 하는데요.
네.
아버지에 대한 그 애틋한 마음을 담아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특별한 사연이네요. 자, 그러면은 김순민 씨의 사연 정영숙 씨가 직접 소개하겠습니다.
네. 아버지께. 아버지, 저 둘째 딸 순민이에요. 아버지께 이렇게 편지를 써본 게 언제였는지. 전 아버지란 이름만 불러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버지께 정말 고맙고 감사해서요. 엄마 돌아가시고 이십팔 년 동안 혼자 외롭게 저희 육남매 보살피시고 결혼까지 시키셨죠. 결혼식 날 아버지 손잡고 식장에 들어가면서 눈물이 쏟아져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월남전에서 다리에 부상을 입으신 아버지, 여전히 힘들고 불편한 몸이지만 자식들 앞에선 단 한 번도 아프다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죠. 오히려 자식들 걱정에 밤잠을 설치셨고요. 엄마 살아계실 때 아버지가 약주를 너무 좋아하셔서 몇 날 며칠 술에 취해 들어오시는 아버지 모습에 엄마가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곤 하셨어요. 그런 생활이 반복될 때마다 아버지가 한없이 밉고 원망스러웠는데 엄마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거짓말처럼 단칼에 술을 끊으셨죠. 꿈에 엄마가 나타나 그러셨다면서요. 아이들을 잘 보살펴야 한다고, 이제 애들한텐 당신밖에 없다고. 그날 이후 아버지는 그 좋아하시던 술을 입에도 대지 않으셨죠. 그래서 더더욱 고맙고 죄송합니다. 자식들을 위해 모든 걸 내려놓고 포기하고 헌신하신 아버지. 지금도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시려고 혼자 요양원에 계시는데 더 자주 찾아뵙지 못해 죄송해요.
몇 년 전 아버지 모시고 제주도에 놀러 갔을 때 즐겁게 웃으시며 행복해 하시던 아버지 모습이 생생합니다. 앞으로는 그런 시간을 더 많이 만들도록 노력할게요. 아버지, 그거 아세요? 전 아버지가 제 아버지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둘째 딸이 오래오래 효도할 수 있도록 지금처럼 건강하게 제 곁을 지켜주세요. 언제나 혼자 마음속으로 되뇌었던 말. 아버지, 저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척이나 하고 싶었던 그 말. 아버지, 사랑합니다.
네, 송천동의 김순민 씨의 사연 정 영숙 씨가 직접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언제나 이 아버지 사연이 우리 마음을 참 먹먹하게 하는데 오늘은 정말 울컥하게 만드네요.
음.
네.
네, 더군다나 이제 오늘이 현충일이기 때문에 사연이 더 가슴에 와 닿는데요.
네.
편지 주신 김순민 씨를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본인의 편지를 들으신 소감은 어떻습니까?
어, 눈물 나면 이제 가슴이 먹먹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도 울먹울먹 하시네요.
음.
네.
네.
근데 어머니가 너무 일찍 돌아가셨어요.
네.
그러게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네, 돌아가셨거든요.
예. 음, 그 엄마에 대한 생각은 뭐가 있습니까?
어, 친정엄마에 대한 건 더 많죠. 아, 친정 아버지보다도 이제 엄마랑 같이 이렇게 산에 봄 되면 이제 나물도 이제 앞에다가 저기 뭐라고 보자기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거 이렇게 하고 산나물 뜯으러 다녔던 기억도 많이
네.
네.
나고 이제 쑥 봄 되면 쑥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그 도구대라고 찌는 데에다가 이렇게 쪄가지고 직접 이렇게
예. 음. 절구.
<laughs>
네, 만드셔서 이렇게 쪄서 주시고 이랬던 기억이 너무 많이 나거든요.
음. 네.
예, 그리고 이게 제가 시집 가보니까 친정엄마의 아이 낳고 해보니까 엄마 생각이 그때 더 많이 나더라고요.
네. 아.
네. 아유, 너무나 안타까운 건 그 어머니의 빈자리까지 아버님
음.
네.
홀로 이십팔 년간 육남매를 또 이렇게 키워주셨다는 얘기가 참 더 마음을 아프게 하는데요.
음.
네. 제가 아버지 때, 예.
당신은 약주를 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그게 싫었죠.
예, 아우, 진짜 예전, 예전에 술 끊으시기 전에는 술을 이제 약주를 드시면 한 삼, 사일은 진짜 거짓말하고 이렇게 드셨었어요.
음. 예.
네.
네.
그래갖고 엄마가 이렇게 마음고생을 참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지금 저는 고등학교 때니까 다 기억이 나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그게 너무 이렇게 드셔서 보니까 엄마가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셔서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친정 아버지에 대한 좀 약간, 뭐랄까, 예, 미운 마음도 약간 있고 서운한 마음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반감. 음.
아, 그런데 어쩌면 그 술을 그렇게 끊으실 수가 있었을까요?
네, 아니 저도 이제 거짓말 같더라고. 이제 한날 한날은 이제 제가 연산에 살았었는데 친정이 이제 가셔서 연무대에 가시는데 이제 친정아버지가 낮잠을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그동안 동생이 하는 말이 주무시다가 깜짝 놀라서 깼다고 하시더라고.
예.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그 엄마가 꿈에서 그러셨다고 술을 먹지 말고 끊고 아이도 잘 보살펴야 된다고 이제 없다고
음. 음.
네.
자신밖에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근데 그 이후로 정말 거짓말 술 한 잔을 안 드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너무 건강하게 계셔주셔서 네, 너무 감사하고 고맙죠, 저희들은.
네. 네.
네.
예.
더군다나 그 월남전에 가서 그 사고를 당하셔서 여러 가지 그 다리가 불편하신데도 그 자녀들을 잘 키우신 것 같아요.
네.
예, 저희 육남 막내가 그때 초등학교 때였고 엄마 돌아가실 때가 초등학교 학교 때였고 그런데 이제 월남전에 가서 총상을 다리에 입으셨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게 걸을 때도 굉장히 힘들게 걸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보면 지금 여든 다섯이신데,
아하. 현재요?
네.
예, 근데도 이렇게 주위 분들 이렇게 어르신들 보면 이렇게 다리 아프다, 무릎 아프다 이렇게 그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예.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면서 보면 저희 아버지께서 저희 자식들 앞에서 한 번도
음.
음.
그렇게 총상 입으셔서 굉장히 아프셨을 건데도 그런 어디 아프다, 이렇게 다리 아프다 이런 말씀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그렇게까지.
네.
아유.
예, 굉장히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걷는 것만으로도.
그럼요.
음.
근데도 아프시다는 표현 한 번도 안 하시고 그렇게
네.
음.
계셔주셔서 감사하죠.
네.
그 김순민 씨의 예식장이 그 이렇게 딱 그려지는데요.
네.
어, 참 가슴이 아프고 눈물도 많이 흘리셨을 것 같습니다.
예.
결혼식 날.
네, 그때 친정엄마가 이제 안 계신 빈자리에서 아버지가 다리가 좀 불편하신데 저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들어가시는데
네. 음.
아이고, 네. 또 그날을 떠올리시면서, 네.
음. 어, 제가 괜한 질문을 드렸군요.
아,
아니 근데 그렇게 하고 당당하게 들어가시는데 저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정영숙 씨 질문 좀 <laughs> 드리세요.
<laughs> 어, 갑자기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렇게 막, 아, 저도 목이 메이고 눈물이 막 <laughs> 갑자기.
음. 음.
네. 아.
아버지가 지금 이제 듣고 계시다고 생각하시고요.
예.
김순민 씨 아버지께 한 말씀 하시죠.
아버지, 저희 이렇게 육남매 너무 이제 훌륭하게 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자주는 못 찾아뵙지만 그래도 올라간다고 가는데 아버지 데리고 내려올 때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저희 갈 때까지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시는 아버지를 보면 제 차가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서서 이렇게 계시는 모습 보면 가슴이 먹먹해서 이제 아이들하고 자주 자주 찾아뵙고 이제 아버지랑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데 아버지 저도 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앉아서 얘기 많이 하고 이렇게 내려올게요, 아버지.
음. 네.
그리고 건강하게 제 곁에 계셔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건강 건강하게 이렇게
네네.
아유.
계셔주세요.
아.
<laughs> 건강하십시오.
네.
네.
김순민 씨, 예, 어려운 시간 내줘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금까지 대덕구 송천동에 사시는 김순민 씨의 사연 아, 소개해드렸고요.
아유, 네.
직접 또 어, 전화를 드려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셨을 것 같아요. 네.
편지 소개한 정영숙 씨가 좀 메시지를 전해주시죠.
네. 누구에게나 저마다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하나씩 있다고 합니다.
네.
시간과 물질을 나눌수록 또 마음과 사랑을 주고받을수록 그 열쇠는 더욱 빛이 난다고 하는데요. 오늘 사연의 주인공인 김순민 씨도요. 여행을 통해서 아버지와 소통하는 열쇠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네.
내가 가진 열쇠의 빛을 불어넣는 일, 사소하지만 의미 있는 일, 예를 들자면 여행이든 산책이든 아니면 아버님과 이렇게 또 자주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고 하는 일들이
<laughs> 네.
네.
그게 어떤 일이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씩 또 계획하고 나누어 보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우리 자식들 빚을 갚읍시다.
<laughs>
부모님들의 예, 그동안 진 빚을 어, 갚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오늘은 행복한 일터 재미난 삶터 만들기에 정영숙 씨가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신청해 주신 이별의.